예.
네, 안녕하세요. 저 JT친애 저축은행입니다. 김민성님 되시죠?
예, 예, 예.
아, 저희가 연말 증액자금 나와서 자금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 하고 연락드렸어요.
예, 예,
필요자금 있으시면 제가 본인 확인서 먼저 몇 가지 여쭐게요.
예. 예.
직장인이세요? 사업자세요?
예, 직장인이요.
사대보험 되시고 급여는 통장으로 받으시고요.
예, 예.
몇 년생이세요?
아, 저 85년생이요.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18년.
여보세요?
예, 예.
예, 연봉 어떻게 되세요?
예, 3천이요.
하신 업무가 사무직이세요? 생산관리, 영업, 현장 업무세요?
생산이요.
생산?
예, 예.
예, 기존 대출 중에 러시안캐시, 산와머니, 리드코프, 태강, NR 같은 대부 쪽 이용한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연체 이력이나 회생회복 면책 같은 신용상의 문제 없으시고요.
예, 예.
고객님 명의 집이나 차가 있으세요?
차요.
사시는 집은 전세세요, 월세세요, 가족명이세요?
예, 전세요.
햇살론 대출 받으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총 채무가 어떻게 되세요?
아니, 없어요.
채무는 전혀 없으세요?
예, 예, 예.
신용카드 몇 장 쓰세요?
예, 두 장이요.
네, 저희 심사부 2, 30분 내로 나오시는 한도랑 금리 바로 알려드릴 거니까 들어보시고 맞으시면 이용 부탁드릴게요.
예.
여보세요.
예.
예, 김민석 고객 맞으시죠?
예, 예.
예, 공장 친해저축 대출 담당자인데 잠깐 통화 가능하세요?
예, 예.
예, 몇 가지 여쭤볼게요. 지금 현재 직장인이시고 17년 근무하고 계시고요. 연봉, 18년 정도 되셨고, 연봉 3천 받고 계시고, 지금 현재 주거 형태는 어떻게 되세요?
18년인데요. 예, 전세요.
전세 있으시고, 차는 가지고 계시는데, 차 연식이랑 모델이 어떻게 되실까요?
18년 아반떼요.
18년 아반떼시고, 차량 넘버 말씀해 주세요.
차량 남반은 왜요?
차량으로 기입을 하시면 신용대출 받으실 때 좀 유리해서 말씀드리고, 뭐 담보대출 쓰고 계시면은 담보 대환 쪽으로도 봐드릴 거고요.
아니, 그래도 차량 남반은 좀 저기 한데.
네. 말씀 안 해주셔도 되고요. 과거 회생이나 파산, 회복, 연체 이런 건 따로 없으시죠?
예.
네, 저희가 총부채 금액 먼저 확인해 볼 거고요. 현재 통신사는 어디 장 중이실까요?
SK요.
통신사 SK이시고, 생년월일 앞자리 85년 몇 월 며칠생이실까요?
예, 5월 1일이요.
5월 1일 잠시만요. 제가 총부채 금액 확인하기 위해서 인증번호 보내드릴게요.
예.
네. 통신사 SK 알뜰폰 아니고 SK 맞죠?
예.
네, 잠시만요. 성함이 김민자 석자씨 맞으시고요.
예.
85년 5월 1일 맞나요?
예.
이게 본인 인증이 뭔가 안 되시는데, SK의 김민석 씨. 850501 맞아요?
예, 예.
본인만 휴대폰 맞고, 뭐 휴대폰 연체된 거 따로 없으시죠?
예. 예.
본인 인증이 뭐 안 되시는데, 저한테 혹시 뭐, 말씀 잘못된 거 있나요?
아니, 없는데.
지금. 제가 문자로 고객님 성함 보내드릴 건데, 이거 맞나요? 아, 그 4월 1일 말고 5월 1일로 보냈거든요? 이거 맞죠?
예, 맞는데.
이 휴대폰 혹시 두 개이신 거 있어요?
예?
휴대폰 번호 두 개이신 거 있어요?
아니요?
지금 이거 하나 본인 명의 휴대폰 맞죠?
예.
뭐가 본인이 지금 안 되시는데,
그 전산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다른 분 아까도 계속 이건 잘 됐었는데, 일단 고객님께서만 지금 안 되시는 거거든요? 알뜰폰 아니에요?
아, 아닌데.
알뜰폰 아니고요. SK 맞죠?
예.
잠시만, 이거 이렇게만 한번 좀 확인해 볼게요. 알뜰폰도 아니고, 이것도 통신사 SK가 안 돼요. KT 뭐 LG는 아닐 거 아니에요.
예.
850501 SK 맞고요.
예.
제가 이거 조금 이따가 확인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 근데, 뭐 하나 물어볼게요.
네. 네, 말씀하세요.
너그 에미에비도 너 보이스피싱질하는 거 아니야? 이 씨발 새끼야. 어느 금융사가 이렇게 쌍놈의 새끼야. 대출 받으라고 전화를 하냐. 그것도 휴대폰 번호로 이 쌍놈의 새끼야. 너그 에비에비한테 하라고 그래.
욕하지 마시고요.
이 씨발 새끼야. 네 전화번호하고 네 저 그 녹취록 내가 유튜브에다 올려줄게.